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일팔공공 구삼삼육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양시는 서울과 인접하고 도시인데요. 일산 신도시가 먼저 개발되었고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들에 최근 택지지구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상암 디엠씨를 비롯해서 향동, 원흥, 덕은지구와 창릉 신도시가 있고 은평뉴타운과 맞닿아 있는 삼송과 지축지구 등 곳곳에 개발 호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울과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뛰어난 이 지역에 지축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 지식산업센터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 삼백팔십 고양 삼송 도시지원용지 오 다시 이 블록에 건설되는 이 건물은 연면적 삼만 구천육백칠십육 점 삼일 파이에 지하 삼 층에서 지상 구 층의 규모로 지식산업센터와 지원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택지개발지구 내에 위치하게 되는 이곳에는 지산을 비롯해서 제조형과 업무형의 공장, 업무시설, 창고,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운동시설까지 포함하게 되는데요. 디티디 시스템을 적용하고 특화된 설계의 빌트인 가구까지 계획하고 있는 곳입니다. 제조형 공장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위치하게 되며 총 삼백십구 호실로 이십육 점 팔일 퍼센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업무형 공장의 경우 지상 이 층부터 구 층까지 자리하게 되는데요. 팔백육십사 호실 전체의 칠십이 점 구팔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외의 창고가 이백 호실로 십팔 점 일사 퍼센트이며 나머지는 지상 십이 층의 근생 오십 호실과 업무 오십 호실 그리고 지하 일 층에 운동시설이 구 호실을 차지하게 됩니다. 지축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는 지하철역을 걸어서 오 분이면 다다를 수 있는 역세권 입지를 갖추고 있는데요. 삼송역까지도 사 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삼 호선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근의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공항고속도로, 강변북로 등 고속화도로가 다양하게 위치하고 있으며 모두 십 분대에 이용할 수 있어 업무시설로에 꼭 필요한 광역교통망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십팔 년에 착공식을 마친 지티엑스 A 노선도 이곳에 예정되어 있는데요. 강남까지 삼십 분대에 도착할 수 있게 되어 이 지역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고양 경전철과 신분당선이 삼송까지 연장되는 것 또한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강남에 더해서 여의도나 용산까지 접근성도 대폭 개설될 수 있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곳입니다. 인근 통일로 아이씨를 통해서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를 탈 수 있는데요. 여기에 지축역에서 지하철 삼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등 서울 서북부 지역과 수도권 일대로 이동이 편리한 광역교통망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는 지역입니다. 한 정거장만 더 가면 연신내역이 나오는데 이곳으로 지티엑스 A라인이 예정되어 있으며 신분당선 연장선 역시 삼송역으로 예정되어 있어 개발 호재의 덕을 볼 수 있는 충분한 입지입니다. 주변 환경면에서도 만족스러울 텐데요. 이곳 지식산업센터 호실의 구십 퍼센트에서 창릉천과 탑골 생태공원 조망권을 갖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북동측에 위치하고 있는 북한산과 남서측의 매봉까지 조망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녹지와 수변을 동시에 접하고 있어 쾌적한 자연 환경과 탁 트인 개방감을 언제나 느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지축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는 이처럼 현재의 입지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앞으로 기대할 만한 부분이 더 큰 곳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지티엑스 A 노선이 이미 공사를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현재 한창 진행되고 있으며 이외에도 원시에서 소사선을 연결하는 서해선 연장 소식도 있어 인근 삼 호선 대곡역에서 환승이 가능해지고 여기에서 김포공항이나 부천 등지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광역철도망을 확보하게 됩니다. 신분당선의 연장 소식 또한 기대감이 큰 것 중 하나인데요. 용산에서 서울역을 거쳐 시청, 은평뉴타운 삼송까지 이어져 서울역까지 이십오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등 주요 지역으로 쉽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 호재 외에도 다른 개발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인근 창릉이 삼 기 신도시로 선정되어 서울과 일산을 연결하는 서북 북권형 미래 산업도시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체 면적에서 십육 점 육 퍼센트가 자족용지 시설을 조성하기 때문인데요. 이외에도 고양 이케아와 롯데몰, 스타필드 등 주목할 만한 시설이 입점하게 됩니다. 지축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제조와 물류업에 특화된 설계를 적용하게 되는데요. 화물용 엘리베이터 대신 바로 차량이 진입해 상하차 작업이 가능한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비롯해 이보다 더 진화한 방법인 도어투도어도 적용해 호실 안까지 화물차가 진입해 주차를 하고 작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넉넉한 화물용 엘리베이터와 적재하중은 기본으로 갖추고 있으며 차량의 유동이 수월하도록 폭과 높이가 각각 삼 미터나 되는 대형 출입문도 설치하게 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중소기업을 위해 탄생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고도화와 집적을 통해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근무환경 개선과 사옥의 마련, 그리고 자산가치로 이어질 수 있도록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각종 지원이 따르게 되는데요. 취득세나 재산세 등 세금 감면이나 시설과 운전 등에 필요한 정책자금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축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는 서울에서 가까운 위치로 편리한 지하철과 수도권을 연결하는 각종 고속화도로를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주변 자연 환경도 뛰어난데요. 특화된 시설 설계에 다양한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어 미래 가치도 높은 곳입니다.